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기도회 드리겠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찬송가 450장 부르겠습니다. 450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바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찬송가 487장입니다. 487장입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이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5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에서 9절입니다. 신약성경 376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인데요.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요즘 날씨가 아주 덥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우리 성도들을 다 보호하셔서 건강 주시고 또 마음도 영혼도 시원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64년에 주후 64년 7월에 로마에 큰 화재가 났습니다. 그때 좋지 않은 소문이 함께 퍼졌죠. 황제 네로가 술에 취해서 시를 지으려고 시상을 떠올리기 위해서 로마에 불을 질렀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네로는 이 소문을 잠잠하게 이제 해야 했죠. 그래서 희생양을 찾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불을 질렀다. 그렇게 책임을 돌리고 그들을 잡아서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카타콤 동굴로 숨어 들어갔고 많은 믿는 사람들이 로마를 떠나서 여러 지역으로, 특히 소아시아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베드로가 그때에 이 편지를 쓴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이 편지를 쓰고 다음 해에 순교했을 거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박해를 피해서 로마 남쪽으로 가고 있을 때 주님이 그에게 나타나셨다는 거죠. 이때 베드로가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묻자 주님은 나는 네가 버리고 떠나는 로마의 영혼들을 위해서 로마로 가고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충격을 받아서 로마로 돌아가서 순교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소아시아에 있는 크리스천들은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유업이 있다, 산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소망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거죠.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죠. 지금 여러분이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시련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죠. 박해를 의미하고 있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종류의 시련을 당합니다. 직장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사업에 실패하고 병이 들어서 고통을 당하고 사고를 당하기도 하죠. 이런 일들이 생기면 고통스럽고 근심이 생기게 됩니다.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여러 종류의 시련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슬퍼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걱정하지 않아. 그렇게 말하는 것은 오히려 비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도 똑같이 연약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우리도 두렵고 우리도 염려가 되죠. 게다가 믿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당하지 않는 또 시련을 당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박해라고 할 수 있죠. 사람이 살면서 좋은 이웃만 곁에 있는 게 아닙니다. 잘 아실 거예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어려운 사람들과 만나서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좋은 말을 들을 수는 없죠. 메리언 앤더슨이라는 흑인 가수가 있습니다. 한 세기에 있을까 말까 한 뛰어난 성악가라고 합니다. 흑인 여인이죠. 처음 독창회를 했을 때 신문사와 평론가들이 온갖 나쁜 말을 다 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소프라노냐, 알토냐, 베이스냐 그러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앤더슨이 울면서 다시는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너는 왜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원하니? 그런 말을 한 사람들이 도대체 몇 사람이냐? 그들 말고 많은 사람들이 너의 노래를 좋아하고 있다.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교만이야 라고 하면서 달래주고 용기를 주었다고 하죠. 여러분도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나섰다가 좋지 않은 말을 들은 적이 아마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좋지 않은 말을 들을 때가 참 많아요. 원망, 불평 그런 것을 듣게 됩니다. 그게 참 어려워요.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그만두지. 뭐 이런 말까지 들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 내가 직분자가 아니면 정말 이러고 안 있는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시련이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에게 좋은 말만 듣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그래요. 칭찬만 듣겠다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이고 교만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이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아벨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잘못한 게 없어요. 가인이 악하고 동생 아벨이 의로워서 그렇게 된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맞는 말씀이죠. 소가 없으면 외양간이 깨끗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욕 들을 일이 없어요. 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좋은 소리를 내가 좀 듣겠다. 그러면 아예 그 일을 시작할 수도 없는 거죠. 그러나 이런 시련은 우리가 읽은 6절을 보니까 잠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네로 황제 때문에 생긴 박해는 뭐 얼마 동안 큰 고통을 주겠지만 조금 있으면 지나갈 것이다. 역사적으로는 그런 뜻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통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잠깐이에요. 빨리 지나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또 몸이 너무 아파서 견디기 어려울지 모릅니다. 길이 다 막힌 것 같고 캄캄하죠. 그러나 그 시간은 계속되지 않습니다. 조금 있으면 끝납니다. 저희 집 앞집에 베트남 가족이 삽니다. 이사 올 때 남자아이 둘이 조그맣고 귀여웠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나 빨리 컸는지 자기 아버지만 해요. 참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 빨리 큰다. 그런 것을 느꼈죠. 여러분, 시련도 빨리 지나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위로받으면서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가 가까이 오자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너희가 회당에서 쫓겨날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죽일 것이다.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의 마음이 두려워지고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무슨 뜻일까요? 조금 있으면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다. 그래서 나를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조금 있으면 내가 부활해서 나를 다시 볼 것이다. 고통을 당하겠지만 잠깐만 참고 기다려라. 곧 기쁜 은혜의 날이 온다. 오히려 크게 기뻐할 것이다. 그렇게 친절하게 산 소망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요한복음 16장 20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 되리라. 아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다 끝난 것처럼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렇게 막 되더라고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기도하면서 조금만 기다리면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 되리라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찬송가 486장은 우리가 잘 아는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입니다. 그 찬송의 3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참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신다. 또 이런 찬송도 있죠. 370장인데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2절은 이렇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한숨이 변해서 노래가 되게 하세요. 두려움이 변해서 기도가 되게 하십니다. 세상에는 죽을 일이 쌓여 있고 근심된 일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실 때 그 모든 일들은 기쁨과 찬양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고난을 당하죠. 낙심하고 절망할 것 같은데 오히려 그들은 깨어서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지진을 일으키셔서 옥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그곳에 있던 간수가 회개하고 구원을 받는 정말 빌립보 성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잖아요.
오늘 말씀 6절 우리가 읽었는데요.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이 그런 고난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고 말해요. 우리 6절 말씀 한번 다시 볼까요? 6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십니다. 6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라고 하죠. 보통 사람들은 시련이 오면 슬퍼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는 물론 같은 시련이 오지만 잠깐 슬퍼하고 오히려 크게 기뻐해요. 왜냐하면 고난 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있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유업이 우리에게 있죠. 이렇게 고난 가운데에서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소망을 줍니다. 용기와 위로를 줍니다. 이 말씀이 이 세상을 지나면서 계속 밀려오는 시련 가운데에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정말 산 소망을 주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나죠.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고 시련은 잠깐 지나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늘 기억하고 오히려 크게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붙드시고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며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성도들을 보내주옵소서. 또 가득 자리가 채워지고 하나님 예배하게 역사하옵소서. 피택자들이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성령의 감동 감화를 주셔서 충성된 일꾼으로 세워주옵소서. 코로나가 지나가서 예배에 모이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물리쳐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지나면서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또 우리가 핍박과 박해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움이 오히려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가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또 예비하신 그 영원한 유업을 기대하고 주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는 한숨이 기쁨이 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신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깨닫고 지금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일어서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 중에 시간 내는 것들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여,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아버지여, 주님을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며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피택자들이 훈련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친히 성령을 통하여 가르쳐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놀라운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염려하고 조심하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시온의 대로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시련이 참 많습니다. 또 예수를 믿다가 박해받고 비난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이 시련은 잠깐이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구원의 역사와 선물이 있다는 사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주여, 이 말씀으로 소망 주시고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비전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그 놀라운 선물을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도 복된 일입니다. 많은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소망 가지고 어려움을 잘 이겨내시기를 원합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